부동산 문제를 얘기, 얘기해 드릴게요. 부동산 중개인 같은 경우는 사실상 국가에서 그냥 공무원으로 하나의 시청의 코너로 만들어 놓고 동사무소나 그렇게 해가지고 중개를 하는 게 맞아요. 그 중개인, 그 부동산 중개인 이 친구들이 그 중개를 하고 중간에서 책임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리고 부동산 자체가 사기를 쳐야만 돈을 벌 수 있는 그게 구조잖아요. 그게 금액이 부동산이 정해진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게 집값이 올라가고 그런, 그런 거라니까. 그런 거를 나라에서 얼마든지 그거를 조절할 수 있다니까. 그게 중개인이 책임을 지지 않는데 양쪽으로 돈을 받아, 받아, 받아버리잖아요. 아파트 열 채 거래하면 아파트 한 채 값을 번다, 벌어버린다니까. 그러면은 경제 구조가 이제 저 부동산 같은 경우, 경우는 저 중개인이 계약서를 작성을 하지만 거기에 대한 책임이 없다고. 자기들이 책임이 안 지게끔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거라고. 문제가 됐을 때 전세 사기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문제가 됐을 때 부동산이 책임이 안 진다고. 소송 민사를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인은 국가에서 고시로 이렇게 시험을 봐가지고 합격한 애들을 앉혀놔 놓고 정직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수수료를 그렇게 많이 떼지 않고 거래가 활, 활성화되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맞아요. 이 부동산 하는 애들이 다 사기꾼들이 돼 있는데 아줌마고 이 장난이 아니야. 이들이 하는 거 보면. 근데 책임은 안 져. 뭔가 문제가 됐을 때 책임은 안 진다고. 그러니까 마음대로 거짓말을 친다고. 땅이고 뭐고 간에. 그 경제 자체가 다 지금 부동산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잖아요. 돈이 경, 경제가 전부 다 부동산에 몰빵이 돼 있잖아. 이미 여기서 이제 부동산을 그걸 해버리면 원래는 집은 국가에서 공짜로 줘도 돼요. 아파트 집, 땅, 땅 예를 들어서 뭐 천평에다가 아파트를 지어 올린다. 그러면은 그 땅은 닭장처럼 이렇게 아파트 지어 올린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공짜로 줘도 된다고. 그 공짜로 주는, 주는 게 임대라든지 또는 그 뭐 신혼부부나 애 낳는 사람들한테 이제 삼십 년을 공짜로 살게 해준다든지 그런 형태로 그냥 공짜로 집을 주면 된다니까. 그 땅값이 이제 비싼 데 같은 경우 이제 저런 강남 뭐 저런 서울 쪽에 이제 그런 데나 어쨌든 한 도시에서도 비싼 땅값이 있잖아요. 그런 데, 그런 데는 이제 그 지어서 공짜로 주지를 못하지요. 그러나 그 이 경제가 부동산에 이 몰빵돼 있는 이 경제를 국가에서 이거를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외나무 다리를 만들어 놔놓고 사람이 양쪽으로 오는데 그게 이제 나도 내가 먼저 이만큼 왔다, 내가 이만큼 먼저 왔다, 그래가지고 싸우게 만드는 그런 구조를 만들면 안 된다니까. 국가가 얼마든지 그 집, 집, 아니, 돈을 벌어가지고 집 사는데 돈을 다 때리박고 살았다니까. 지금 오십 대 되는 사람들이 쇠가빠지 이래가지고 집안 때까지 살라고 일한 것밖에 안 된다니까. 삼십 년 동안 대학교를 좋은 데를 졸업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원도 가고 그래갖고 좋은 회사 취직하고 자기가 자영업을 해갖고 돈을 벌던 집 한 개 아파트 살라고 그 내 땅 한 평이 있는 게 아닌데, 그리고 이를 집으로 이 국가가 이 그래가지고 이득이 없다니까. 차라리 그 행복지수를 높이게끔 집은 공짜로 주고 이 경제 구조를 돈을 백만 원만 벌더라도, 벌어도 먹고 살 수 있는 구조로 만, 만들고 돈이 돌게끔, 돈이 돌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국, 국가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맞다니까. 그래 이런 잘못된 경제 구조를 이 정, 정치가 이미 썼기 때문에 이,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된 거라니까. 모든 정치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 막 엘에이치 공사도 마찬가지고 막 땅값 그 김만배 그 이재명 그것도 내가 땅값에 땅값 올라가가지고 그래갖고 천억이나 뭐 몇 배를 튕가 먹고 이렇게 하는 거죠. 몇십 배를 튕가 먹고 하는 거, 조, 조 단위로 튕가 먹고 하는 거잖아요. 그, 그거는 경제가 아니라니까. 국, 개인, 개인은, 개인, 국가로 놓고 봤을 때는 그거는 잘못된 경제 구조를 만든 거라니까. 부동산 중개인은 국가에서 사람을 공무원으로 앉혀놓고 중개시키고 정직하게, 나머지는 저 그러면 전세 사기가 없죠. 당연히 전세 사기가 어떻게 있을 수가 있어요. <laughs> 국가에서 그걸 다 그 감시하고 책임하에 그거를 이전 등록을 다 했는데 거짓말을 칠 이유가 없잖아. 그 국가에서 잘못했다, 그 잘못 중개를 썼다, 뭐 책임을 져줘야지. 그, 그러니까 중개인이 야들이 계약서를 쓰고 야들이 돈을 양쪽으로 받으면서 거짓말을 치고 한쪽을 편을 들어가지고 뭐 희한한 짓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기꾼들이 돈을 잘 벌거든. 그, 이, 그 사기 기질이 있는 아들이, 거짓말을 잘 치는 아들이. 정직한 애들은 돈을 못 벌어요, 부동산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중개인으로 두고 부동산 자체를 이 돈이 이렇게 부동산으로 몰빵되게 하지 말고 그 돈으로 들고 나가서 해외에서 사업을 하게 만들어주고 나라를 경쟁, 경쟁력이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이 맞다니까. 또 깊이 들어가면 또 이 사람들 안 본게는 <laughs> 효과까지 돼요.